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세 번째 동작 다이아 양팔 뻗기 알려드릴게요. 양팔을 오른쪽, 왼쪽, 앞, 뒤 이렇게 양옆과 사선으로 뻗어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옆으로 뻗을 때는 역시 180도 유지하시면서 양팔이 기울어지지 않게 일자로 뻗고 뻗고 뻗어주시면 되고요. 앞뒤로 갈 때는 사선으로 뻗을 건데요. 사선 뻗고 뒤쪽으로 사선 뻗고 역시 180도 유지해주시면서 팔 간격을 흔들리지 않게 일자로 사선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팔을 이용하시는 동작에서는 원래는 제가 팔 동작 설명해 드릴 때 어깨는 고정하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어깨를 피신다는 느낌으로 율동이니까. 자, 그러면은 동작 같이 해볼게요. 준비 시작! 하나, 둘, 앞쪽으로 셋, 넷, 반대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분 신경 쓰면서 한 번 더 시범 보여주세요. 앞쪽, 뒤쪽 할 것 없이 다 당기죠? 네.
땡겨요.
팔에 있는 살들을 모조리 태워버리러 갑시다. 시작! 하나, 둘, 사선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오케이, 잘하셨어요. 하영 씨 먼저 봐드릴게요. 지금 어디 쪽에 힘이 들어가셨어요?
지금은 팔 전체적으로 여기 360도 다 아파요.
아파요. 아플 정도로 했어요. 어우, 훌륭한 학생이에요.
당길 때 이렇게 확 당겨지면서 여기 안쪽이 뭔가 자극이 오는 것 같아요.
아, 좋아요. 지금 아주 잘하고 있고. 대신 주의하셔야 될 점, 너무 뒤쪽으로 텐션을 많이 가했을 때 어깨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가동 범위는 자기 유연성에 따라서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. 너무 막 힘이 빡 들어갈 정도로 아플 정도로 당겨주시는 거는 잘못된 동작입니다.
네.
자, 해볼게요. 준비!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좋아요. 조금 더 팔꿈치 이렇게 해서 폈을 때 요 안쪽에 힘 들어가는 거를 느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네, 그리고 가져왔을 때, 그러니까 동작이 반복되잖아요.
네.
반복됐을 때, 당겨졌을 때 뒤쪽, 폈을 때 안쪽, 이 힘을 같이 계속 느껴주세요. 네, 그러면은 저랑 같이 해보겠습니다. 자, 준비!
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반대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이 동작은 주의사항 한 번 더 짚어드릴게요. 팔 펼쳤을 때 어깨 바운스, 가슴 바운스랑 같이 어깨 사용하는 건 맞지만 어깨보다 너무 뒤로 갔을 때 어깨가 다칠 수 있으니까 자신의 유연성에 맞게 가동 범위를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. 뒤로 빠졌을 때랑 당겼을 때 들어가는 힘이, 펼쳤을 때 앞쪽 힘, 당겼을 때 뒤쪽 힘 사용해 주시면서 팔뚝에 있는 라인을 찾아주시면 됩니다. 이 동작 역시 유산소 운동이고 또 스텝이 들어가는 운동이기 때문에 음악에 맞춰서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즐겁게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동작 넘어갈게요. 하나, 둘, 셋, 펀치. 하나, 둘, 셋, 펀치. 하나, 둘, 셋, 펀치. 하나, 둘, 셋, 펀치. 네 번째 동작, 쓰리 스텝 펀치 알려드릴게요. 동작 이름과 마찬가지로 3스텝, 세 번 스텝하고 펀치 때리고 세 번 스텝하고 펀치 때리고 하는 동작인데요. 이 동작은 복합적인 유산소와 더불어서 팔 근육을 길러주는 운동이라서 유산소, 팔, 유산소, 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팔을 찌를 때 찌르는 근육, 안쪽, 뒤쪽 역시 다 복합적으로 사용되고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달려갈 때 유산소 운동, 또 달려갈 때 유산소 운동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뛰는 동작과 팔 운동하는 동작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유산소랑 근력 운동을 함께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준비, 시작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한 번 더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네, 잘 따라하시고 계시죠? 이번엔 두 분의 수강생분들과 함께 해볼게요. 준비됐나요?
네.
자, 그럼 바로 준비. 시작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오케이. 두 분 다 잘하셨어요.
저 궁금한 게 있어요.
네.
이 때리는 것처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찌르는 것처럼 하는 건가요?
아니요, 찌르는 것처럼 하게 되면은 팔꿈치가 다칠 수 있어요, 여러분. 이렇게 안쪽으로 스윙을 들어오셔야 스냅을, 네.
아,
유산소 운동이 들어가 있는 동작인 만큼 다리를 조금 더 무릎을 써도 돼요.
네.
지금 그냥 살랑살랑 가는 느낌이 아니라 스텝, 스텝, 스텝 밟는 느낌보다는 달려가서 하나, 둘, 셋, 펀치 때려준다는 느낌으로.
달려가듯이 이렇게요.
다리를 조금 더.
너 그렇게 달려?
어, 난 이렇게 달려.
아, 이렇게 굉장히 인위적으로 달리시네요. 다리 달릴 때 무릎이 앞으로 나온다는 느낌은 펀치 때만.
네. 아, 이렇게요?
우리 치어리딩 할 때처럼 그렇죠. 엉덩이 차준다는 느낌.
엉덩이 차요?
엉덩이 찰 수 있죠?
네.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?
네.
안녕,
아, <laughs> 근데 팔 운동은 같이 해야 되니까.
네.
아, 자, 헷갈리지 않도록 <laughs> 제가 함께 해드릴게요. 자, 이번엔 저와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준비! 신나게 시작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한 번 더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하나, 둘, 셋, 펀치! 네, 이렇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. 집에서 누구보다 쉽고 간편하게 저희랑 신나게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. 갈 때 무릎이 앞으로 나간다기보다는 조금 더 엉덩이를 <laughs> 친다는 느낌으로 달려갈 때, 그리고 펀치 때릴 때 가동 범위에 맞게 어깨가 너무 뒤로 빠져서 덜렁거리지 않게, 그리고 또 팔꿈치가 너무 텐션되지 않게 안쪽으로, 어깨 안쪽에서 펀치를 몸쪽으로 가져와 주세요. 때리고 가져오고 이렇게 모든 운동은 어깨 안쪽에서 놀면 되고요. 자, 팔꿈치, 어깨 안 다치는 거 제일 주의해 주시고요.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저희랑 같이 음악에 맞춰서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띵가띵가 친구들 모아 한잔할래. Like a fish. 띵가띵가 노는 게 좋아. 띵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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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.